안녕.
안녕하세요.
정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핫한 시장 하면 떠오르는 데 있나요?
다 가봤는데? <laughs>
<laughs> 다 가봤는데 그중에 안 가본 저희 광장시장을 왔어요.
아, 오늘 광장시장인가요?
네. 짠! 오늘 제가 가져온 용기는 텀블러, 온더테이블, 핸디, 안에 칸칸이, 그리고 짜잔!
와, 이거 뭐예요?
이거 오늘 처음 보시죠?
용기 안에 용기가 들어있네.
네, 글라스락 신제품인데 글라스락 센스라고 이렇게 네스팅이 되는 게 아주 큰 장점인 밀폐 용기예요.
어, 오늘 그래서 이렇게 적재를 잘 해오셨구나.
네, 그럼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결 짐을 가볍게 가져올 수 있었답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수납이 아주 좋아요. 네.
오늘 이걸로 또 맛있는 거 잔뜩 담아봅시다.
좋아요. 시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갑시다.
고!
정모님, 요새 광장시장에 엄청 핫한 카페 있는 거 아세요?
네. 핫한 카페요?
네.
시장인데 핫한 카페가 있어요?
네, 여기 어니언이라는 카페인데요. 광장시장점에서만 파는 특별한 디저트가 있다 그래서 오늘 그거 먹어봅시다.
그러면, 그러면 놓칠 수 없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피자파이 구매하려고 하는데 요거 큰 거에다가 피자파이 두 개 담길까요? 네, 여기 담아주세요.
아, 너무 맛있어 보여요.
와, 감사합니다. 사이즈 딱이다.
네. 아, 너무.
와, 이렇게 큰데 다 이게 다 들어가네.
네. 광장시장 입장.
와, 가장 먼저 광장시장 하면 빈대떡 아니겠어요?
와. 네.
여기 빈대떡으로 유명한 딱 두 가지 집이 있거든요. 순이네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 좋아요. 순이네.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이름이 친근한데요? 우와.
와, 여기다.
와, 전 쌓여있는 거 봐.
순이네 빈대떡, 녹두 빈대떡 하나 시킵시다.
응, 좋아요. 동그란 빈대떡은 동그란 데 담으려고 챙겨왔습니다.
동그랗고 납작한 온더테이블에 딱일 것 같아요.
네. 저희 녹두 빈대떡 하나 포장이에요. 여기다 해주세요. 바로 전자레인지 데워 먹으면 되겠는데요. 혹시 간장 여기다 담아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감사합니다. 잠시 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력 없을 때 먹어야 되는 음식 있잖아요.
혹시 우리 꼭 먹는 그 음식?
네, 시장 가면 꼭 먹어야 되죠.
떡볶이?
네, 떡볶이!
<laughs> 떡볶이 사러 이제 일어나야겠다.
네, 떡볶이 먹으면서 기운을 좀 내볼게요.
아, 갑시다. 떡볶이는 또 기다리게 할 수 없지.
떡볶이를 짜잔! 광장시장에도 유명한 떡볶이집이 있나요?
그 무를 썰어서, 무채를 썰어서 넣어주는 떡볶이가 있거든요.
아, 이거 좀 특별한 떡볶이.
강간의 떡볶이라고.
어, 바로 여긴데요?
어, 여기야. 와, 저거 봐요.
무채가 진짜 장난 아니다. 떡볶이 픽업하러 와, 왔어요.
픽업 용기가 딱이지.
네. 여기에 떡볶이 이 인분 포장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음.
때깔이.
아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래서 용기 챙겨야 된다니까. <laughs>
이 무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짠!
원조 누드김밥.
원조 누드김밥 도착.
자, 우리 여기 이제 칸칸이에다가 잡채김밥. 잡채랑 누드김밥 같이 포장해서 먹, 받아봅시다.
아,
<laughs> 와, 감사합니다.
예쁘게 놔줘야 될 텐데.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섬세하쇼. 아우, 감사합니다. 와, 칸칸이에 진짜 활용성이 빛나는 음식인데요. 여름이니까 저 진짜 비빔면 킬러거든요.
그거 알죠, 제가? <laughs> 비빔국수 먹을까요? 그럼 비빔국수? 네, 여기 넷플릭스의 길 위의 셰프들에 나왔던 엄청 유명한 칼국수 집이 있거든요.
네. 아. 와, 그래서 그런가 외국인이 진짜 많네.
여기. 어, 여기 고향 칼국수. 여기서 칼국수가 유명하긴 하지만 더우니까 음, 비빔국수를 사봅시다.
저희는 비빔. 저는 비빔파. 좋아요.
저희 어디에다가 비빔냉면 포장할 건가요?
글라스락 온더테이블 원형을 챙겨왔어요.
진짜 딱이다, 딱.
오, 포장 용기를 가져오니까 포장을 해주신대요.
음.
여기가 원래 포장이 안 되는데 용기를 가져와서 특별히 해주신다고 하네요.
글라스락만의 꿀팁.
음, 글라스락 꿀팁.
여기요!
여기요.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떻게 비빔냉면을 포장하지?
포장을 해주셨어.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볼까요?
나 이 비주얼을 보고 싶어.
조금 좀 섞일 수 있어요.
짠!
와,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이대로 빨리 가서 먹읍시다.
응, 응.
아,
저희 늘 밥 먹고 나면 후식까지 챙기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요.
오늘은 더우니까 상큼한 생과일 주스 어떠세요?
아, 저 너무 좋아요. 지금 좀 살짝 갈증나. 여기, 여기 주스 판다.
와,
와, 우와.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우와, 완전 자몽만 백 퍼센트 들어있네.
응. 오늘은 야외 활동에 특별한 텀블러로 챙겨왔어요.
진짜 편해 보인다. 이렇게 그냥 이 핸들 잡고 이렇게 다니면 되잖아요.
맞아요. 여기 글라스락에 담아주세요.
오, 오, 사이즈 딱이다.
응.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함이 오래 갈 것 같아요.
음, 컬러가 너무 멋있다.
응. 생과일 주스까지 포장 끝.
완료.
지금 포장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두근두근 기대가 아주 됩니다.
네. 짠! 와, 저희 네, 저희 오늘도 진짜 많이 사왔는데요.
와, 오늘도 진짜 많이 사왔다. 어, 엄청 커요.
꿀이 아주.
진짜 큰데 센스에 두 개나 들어가.
음. 오.
아직 따끈따끈하네요.
야,
양념장도 센스에도 담았어요.
비빔냉면. 와, 비빔냉면을 이렇게 용기에 포장해 온다니.
짠! 와.
광장시장 명물.
네.
<laughs> 맞아요.
이게 진짜 유명하잖아요. 근데 와, 이렇게 칸, 칸 나눠가지고 구분해서 먹을 수 있어서 진짜 좋은데요?
음, 짠.
음, 역시 저희 텀블러 있으면 무조건
그럼 무조건 짠이죠. 마실 거 있으면.
김밥이랑 같이 먹어보세요.
음,
오늘 이게 식조합이 대박이에요.
음, 유명한데 다 이유가 있군요.
음. 후식을 못 참겠어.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우와, 소리! 소리 미쳤는데?
아, 오늘 후식까지 대성공이에요.
음.
와, 이거 꼭 먹어봐야겠는데요?
음. 자, 그럼 용기있스락 광장시장 편도 마무리. 헉, 과메기? 어떡해. 이것도, 이것도 포장해 갈까요?
어, 이건 지금 그냥 입으로 넣으시죠.
우리 근데 용기가 남았나? 좋아요. 줄 서러 가자, 줄 서러 가자. 꽈배기 득템.